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 믿음의 말을 칭찬하다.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다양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믿음의 말입니다. 가능성이 전혀 없을 때도 믿음의 말을 하고 자존심이 상하는 상황에서도 믿음의 말을 통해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 지역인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실 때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와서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렸습니다. 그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었습니다. 이방인이지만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 자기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어 주시기를 간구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속죄 사역을 하시기 이전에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에게 보내짐을 받았기에 이방인의 간청을 즉시 응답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자녀를 배불리게 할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고 하셨지요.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은 자녀이고 이방인은 개들과 같음을 노골적으로 말할 때 이방 여인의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자존심이 상할 때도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불가능한 환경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지요. 자존심이 상하는 말을 들은 여인은 겸손하게 믿음의 말을 고백하였습니다. 이십팔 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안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심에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은 나갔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이 옳다고 하면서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는 여인의 말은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자녀들의 떡을 구한 것이 아니라 부스러기 은혜를 구한 것이죠. 개들이 먹는 부스러기와 같은 은혜라도 임하면 딸에게 들린 귀신이 떠날 것을 확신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믿음의 말을 칭찬하였습니다. 믿음의 말을 하였으니 귀신이 딸에게서 나갔다고 선언하며 집으로 돌아가고 하였지요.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집에 돌아가니 귀신이 떠나가고 딸이 온전해진 것을 보았습니다. 환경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고 자존심이 상하는 말을 들을 때 믿음을 적용하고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져서 믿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낙심하지 않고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이 칭찬받을 믿음이죠. 주님은 믿음의 말을 들으시고 믿음대로 이루어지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끝까지 주님의 자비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참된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인에게서 믿음을 배웁니다. 특별한 사람에게서 믿음을 배웁니다. 환경, 자존심, 모든 것을 내려놓고 끝까지 믿음으로 고백하여 말을 하여 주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믿음을 주소서. 둘째, 말씀을 들을 귀를 주소서. 찬송 오백사십육 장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하나님 경외해야 됩니다. 힘이 됩니다. 아멘.